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도은입니다. 이제부터 이더리움의 시대다. 사상 첫 5,000달러는 곧이다. 연말은 15,000달러까지, 더 길게는 2만 달러까지 지금 이더리움 시세가 분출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사실 이제 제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의 최근에 이 가상자산 이쪽 시장에 대한 관심이 작년 이제 늦여름, 그러니까 가을 정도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때는 이제 한창 열심히 미국 대선을 팔로우하면서 이 관련한 시장이 점점 더 미국 정부에서 아예 손을 댄다면 저는 약간 트럼프가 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내가 관심을 안 가질 이유가 없겠다. 이렇게 유동성이 몰려오는 시장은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는 내 자산 배분에 있어서 좀 가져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때 당시 처음은 당연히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했고, 그 순서대로 이제 비트코인에서 리플, 그리고 이렇게 점점점 알트코인 쪽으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비트코인 이렇게 갔는데, 최근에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더리움을 작년에 이렇게 싹 한번 또 올랐었잖아요. 잠깐. 그때 정리했다가 전 단타할 생각은 없었는데 어쨌든 재미없어서 정리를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알트를 샀다가 한 8월 초 딱 이더리움이 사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제 사게 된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방송 진행하면서 3프로 TV에서 그 GIN 항상 저는 컨텐츠 되게 열심히 보거든요. 탐리, 저도 이제 작년에도 연말에 세미나를 하면서 탐리를 직접 만났는데 이더리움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셔가지고 왜 콕 집어서 이더리움이지? 물론 비트코인도 우상향이라고 얘기했지만 왜 이더리움일까 하면서 꽤 관심을 많이 가져왔거든요. 근데 어쨌든 제가 이제 관심 가지는 분야이다 보니까 저도 계속 뉴스를 찾아보는데 이게 단기간에 꽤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 구글 트렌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1년 사이에 이더리움에 대한 검색어 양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달러화 기준으로 4,700달러거든요. 정말 많이 올랐죠. 600만 원 넘었었는데 과연 이걸 계속 들고 가도 될지, 한 번씩 코인은 이렇게 팍 올랐다 하면은 또 팍 내리고 해가지고 아, 이거 내가 한번 좀 털고 좀 아래서 다시 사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을 좀 들게 해서 장투로 지금부터 그냥 냅둘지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좀 트레이딩을 해야 될지 좀 고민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을 나눠보고 싶고, 제가 또 이렇게 영상 올리면 우리 정말 똑똑하시고 현명하시고 그리고 저보다 더 많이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또 남겨주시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제 집단지성의 힘을 좀 빌어보고자 올리게 됐습니다. 만들게 됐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 오르는 가상자산 시장이 이렇게 좀 핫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9월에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가상자산 시장이 전체적으로는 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내용들이 전체 그 매크로 변수 중에 하나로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퇴직연금 계좌에 가상자산 투자 허용을 했죠. 관련한 현물 ETF도 포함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요거 401k 관련한 이슈도 시장에서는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이게 수급 이슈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트럼프 차남은 계속 그 가상자산 가운데서도 이더리움에 대한 매수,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막 올랐을 때 거봐 내가 이더리움 사라 했제, 예, 막 이러면서 <laughs> 주장을 해왔던 이 부분도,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되면 진짜 난리 날 텐데 미국은 이게 가능한 나라인 거예요. 차남이 대통령의 아들이 저 이거 특정 자산에 투자하고 있어요 라는 것을 대놓고 얘기하고 투자하겠습니다 라는 것을 공공연하게 얘기하는 게 가능하고, 이게 또 이렇게 되니까 여러 기업들 이렇게 유명한 분들 이게 다 붙으니까 유동성이 흘러 들어갈 수밖에 없는, 진짜 주가 올리고 하는 것도 또 가상자산 가격 올리고 하는 것도 깡패죠. 유동성이 깡패죠. 그러니까 이거를 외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최근 한 달 동안의 상승률을 보면은 이더리움이 50%대 저점 대비 올라왔고, 그 사이에 비트코인이 한 1, 2%, 리플도 올라오긴 했는데 고작 이더리움에 대비해서는 한 10%대. 그러니까 다른 알트코인이 이더리움이 움직이니까 잘 안 움직이더라고요. 리플도 그렇고 솔라나도 그렇고 잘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 현물 ETF도 staking에, 그동안에는 이제 이더리움 자체만 됐는데 현물 ETF마저도 staking에 포함될 수 있다. Staking 다들 아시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이 개념 가져가시면 되는데, 저도 이제 staking을 잠깐 해봤는데 전 재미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했다가 다시 한 달 만에 빼긴 했는데, 어쨌든 그동안 규제 때문에 현물 ETF는 비포함이 됐었는데 요것도 포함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일단 유동성이 이더리움 쪽으로 계속 유입되는 것도 유입되는데 발행량의 감소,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지만 이더리움 역시나 발행량이 감소하면은 당연히 그 제한이 되는 그 상황 속에서 가격의 상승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공급량의 변화 그래프도 이렇게 보시면서 아, 이제 이더의 시대가 이제 드디어 오는구나. 그동안 진짜 너무 재미없었잖아요. 그리고 현물 ETF 쪽에서 유동성이 이렇게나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ETF 관련해서도 이더리움에 얼마나 많은 돈들이, 큰 손들이 유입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된 건 비트마인을 비롯한 다양한 기업들이 이더리움을 매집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밤사이 들려왔었던 요 헤드라인도 보시면 비트마인에서 이더리움 더 사겠다. 그러면서 비트마인의 <laughs> 주가가 더 올랐어요. 이더리움도 올랐지만 비트마인이 애프터마켓에서 더 많이 올랐는데, 탐리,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펀드스트랫 탐리가 이 비트마인의 이사회를 이끌고 있는 의장이죠. 이분께서 이제 앞으로 지금 이더를 한 1% 정도 소유하고 있는데, 전체 유통되는 모든 토큰의 1% 소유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전 세계 발행량의 이더리움의 토큰의 5%를 획득하겠다. 4%면 진짜 큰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하기 위해서 200억 달러의 주식을 추가로 매각할 계획을 발표하고 나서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비트마인의 주가가 상승세 보입니다. 비트마인이 저점 대비해서 주가가 최고 한 700% 올랐거든요. 요것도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비트마인에 관련한 탐리의 의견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뭐 뉴스 기사로 일부 보도되고 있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되게 늦게 발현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보도가 좀 늦었고, 최근에 지난 8월 일주일 동안이었나요? 우리나라 서학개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 탑10 가운데 비트마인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 번 이렇게 6월 달부터 이만큼 올랐다가 쭉 내렸다가 다시 최근에 좀 올라오고 있거든요. 좀 걱정되긴 하는데 어쨌든 비트마인이 과연 제2의 스트래티지가 될지, 당시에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될지. 그래서 이번에도 이 digital asset treasury, DAT라고도 부르죠. Digital asset treasury. 이 DAT 전략이 이번에도 통할지. 그러니까 작년에도 제가 관련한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어요. 여기 지금 보면은 요거 비트코인 1억 당시에 돌파했을 때 제가 지금 이 영상이 7개월 전 영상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이 영상을 많이 안 보셨어. 이때도 제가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이때 비트코인보다 더 오른 건 땡땡땡이다. 이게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얘기인데, 이게 digital asset treasury 전략을 통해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포함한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을 비축하겠다라고 밝혔던 기업들의 주가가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 스트래티지로 이름을 바꿨죠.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상장사입니다. 63만 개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이 비트코인 treasury 전략을 택한 이후에 주가가 무려 2600%대 폭등을 했습니다. 저점 대비 기준이고요. 고점 기준입니다. 비트코인보다 훨씬 많이 오른 거죠. 그리고 이 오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다들 이번에도 그럼 비트마인이 그렇게 될까? 일단 비트마인 저점 대비해서 6월에 지금 한 700% 올랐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좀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좀 올라오고 있고. 2600, 뭐 단순 계산으로 하면은 7, 4, 28, 한 4배. 과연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비트마인을 지금 투자하는 게 맞나? 기대를 할 수는 있죠. 이렇게 이제 이전의 사례가 있으니까. 비트마인이 지금 이더리움을 한 115만 개 정도 보유하고 있고요. 또 샴푸링크라는 기업도 많이들 언급되는데 이 기업이 59만 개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1, 2위 비트나 이더리움 이렇게 쌓는 전략으로 주가 랠리를 보였기 때문에 요것도 있지만 이제 그 또 다른 인기 있는 다른 알트코인 중에서 리플이나 솔라나를 또 확보하는 상장사들도 지금 계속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비보파워 인터내셔널이라는 기업이 리플하고 리플의 발행사, 리플 랩스의 주식을 동시에 보유하겠다. 지금 전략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리플을 한 2억 개 정도, 2억 1,100만 개, 그리고 이 리플 랩스라는 기업의 주식을 약 137억 8억, 아, 130이 아니라 1,378억 달러 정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버스라는 기업도 리플의 주식을, 리플을 약 4,135억 규모의 리플을 매입하겠다라고 밝혔고, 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우펙시라는 기업이 있더라고요. 이 기업이 지금 올 6월 말에 73만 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한 200만 개, 3배 가까이 그 사이 엄청나게 비축을 하고 있고, 디파이도 현재 솔라나를 118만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DAT 전략을 추구하는 기업들을 따로 담은 그런 ETF도 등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스트래티지처럼 스트래티지 2600% 오른 것처럼 2400%였나요? 어쨌든 이렇게 폭등한 것처럼 가상자산, 비트코인, 이더리움 매수하는 것보다 수익률이 훨씬 더 좋다 보니까. 근데 왜 좋은 거예요? 이유를 모르겠어. 수급 논리겠죠? 그래서 그런 이더리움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비트마인을 투자하겠다. 궁금하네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과연 그러면 사실 그 생태계나 이더리움이 왜 지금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제도의 변화 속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건 알겠는데, 그 생태계를 이해하지 못해도 한 번쯤은 내 자산에 한번 포함시켜 볼까 하면서 일단 사두고 저는 공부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계속 이해를 하려고 하고는 있어요. 근데 지난번 비트코인 영상 때도 그랬지만 100% 이해가 안 돼요. 저는 이 상태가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일단은 수급 논리로, 유동성 논리로, 그리고 이렇게 트렌디한 자산에 대한 관심이 결국에는 유동성을 불러온다라는 그런 논리로 저는 투자를 하고는 있는데, 중요한 건 이제 이더리움 가격이 더 오르고 부각이 돼야 그 비트마인도 오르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은 지금 최근에 급등을 했는데 그게 기관의 수요에 그리고 기업의 수요에 힘입은 유동성의 힘이 굉장히 생각보다 탄탄하고, 근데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는 과열 신호도 있고 수수료 이슈도 있고 매크로 환경 등의 변화 이런 게 리스크가 있다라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후에는 중장기적으로도 좀 긍정적인 성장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긴 합니다. 이런 설명이 있는데 이해되세요? 너무 어렵죠?
뭔가 그 생태계가 더 발전을 한다라는 거고, 성능이나 비용 구조도 더 개선한다라는 거고, 기관을 비롯한 장기 투자자들의 신뢰를 구축한다. 신뢰가 가장 중요하죠, 가상자산은. 그래서 결국에는 앞으로 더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건데, 올해 기준으로 보면은 최근에 나왔던 전망을 담은 가격대 중에 스탠다드 차타드가 7,500달러, 지금 4,700달러 수준이죠. 4,800달러의 돌파가 또 되게 중요한 구간이라고는 하는데, 4,800달러는 금방 돌파할 것 같긴 하고, 전고점이 거의 5,000 수준이었으니까 과연 5,000을 돌파하고 나서 어떠한 좀 이렇게 부침이 있게 될지, 또 그쪽 위쪽에 계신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펀드스트랫 탐리, 가장 많이 얘기하는 지금 비트마인 의장, 올해 기준으로, 올해 연말입니다. 지금 4,700인데 벌써 최고 기준은 3배 갈 수 있다. 지금보다 3배. 또 장기적으로는 4배 가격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는 사실 누구도 모르죠. 저는 다른 거 다 모르겠고 일단 유동성의 힘을 굉장히 믿는 상황에서 이렇게 이슈가 긍정적으로 나오고 계속 관련한 내용들에 있어서 제도 개편, 이러한 시장 자체에 되게 활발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아까 구글 트렌드 검색량도 보여드리긴 했지만 이제 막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한 이슈 저도 계속 팔로우하고 있으니까 뭔가 같이 공유할 만한 내용 있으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댓글로 알고 계신 내용 있으면 <laughs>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살아남읍시다. 화이팅!